야곱이 만난 하나님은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 이 기르다란 단어는 꼴을 먹이다 또는 목축하다는 의미인데요. 여기 따라서 나를 기르신 요 부분을 의역을 하면 나의 목자가 되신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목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을 봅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그 험난한 여정을 그 사랑과 보호로 인도하시고 돌보신 것이지요. 결국 지금 야곱이 누리는 이 모든 축복은 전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목자의 인도하심과 돌보심 가운데 있는 양이라. 다윗은 그 양의 행복을 저 유명한 시편 23편 1절에서 이렇게 노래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의 인생 행복 예찬이죠. 다윗은 부족함이 없는 인생, 다시 말해 행복한 인생입니다. 다윗의 인생이 이토록 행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일국의 왕으로서 소유하고 누린 것들 때문에 떵떵거리고 막 산 그것 때문에, 예를 들면 돈과 명예와 권력이 있겠네요. 다윗이 그런 것들 때문에 그것을 종신토록 누리면서 큰 소리 땅땅 치고 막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자기 인생이 행복하다고 말합니까? 세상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들과 다릅니다. 다윗이 행복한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이 그의 목자시기 때문입니다. 그 놀라운 사랑과 보호로 언제나 그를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그의 목자 하나님. 다른 말로 하면 다윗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십니까? 어떠십니까? 다윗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인생. 그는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만족합니다. 그는 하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부족함을 부족함으로 느끼지 않습니다. 왜 부족함이 없겠습니까? 부족함이 있죠. 근데 부족함이 없다 그러잖아요. 부족함이 있어도 그것이 부족함으로 불편함으로 느껴지지 않는 거죠. 그는 하나님 한 분 때문에 진정으로 행복합니다. 야곱이 현재 다윗과 똑같은 고백을 하고 있네요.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의 자리에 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야곱과 마찬가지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을 받는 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목자시고 우리는 그분의 영원한 왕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자기 그 목자 역할을 멈추신 적이 없습니다. 일평생 그 풍성한 사랑과 보호로 우리를 기르시는, 먹이시고 입히시는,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전적으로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행복한 인생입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다 함께 야곱처럼 다윗처럼 고백해 볼까요? 목자이신 한 분만 언제나 내 곁에 계시면 나는 충분합니다.
목자이신 하나님 한 분만 항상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만족합니다. 목자이신 하나님 한 분만 늘 나를 인도하시고 돌보시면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여기에 오늘 본문 속에 야곱의 축복을 통해 배우는 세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셋째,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매일매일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럴 때 야곱과 같이 세 가지 고백에 도달할 줄 믿습니다. 첫째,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입니다. 둘째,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입니다. 셋째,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이 나오죠. 누가 뭐래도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